혹시 명절이 다가오면 풍성한 음식 때문에 오히려 걱정되시나요? 전 갈비찜, 송편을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혈압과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꼭 이 영상을 봐주세요. 명절만 되면 몸이 힘들어 매번 반복되는 소화불량. 이번엔 조심해야 하는데 알면서도 어려운 음식 조절. 만약 제가 지금 당장 명절 상차림에서 70대 어르신들이 반드시 조심해야 할 음식 5가지와 함께 건강하게 명절을 즐기는 완벽한 대체 방법을 알려드린다면 어떠실까요? 저는 가톨릭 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30년간 가정의학과에서 근무해온 최영준 박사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명절 후 응급 환자들을 치료하며 확인한 명절 음식의 위험성과 안전한 식단 조절법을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평소엔 괜찮던 음식이 명절에는 위험해지는지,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건강하게 명절을 보내는 실전 식단까지 완벽하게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지난 설날 72세 김영자 할머니가 명절 다음 날 응급실에 실려 오셨을 때의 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평소 고혈압과 당뇨를 관리하며 건강하게 지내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명절 하루 동안의 식사가 문제였죠.
선생님, 저는 조심했다고 생각했는데.
할머니의 첫 마디가 안타까웠습니다.
전도 두세 개만 먹었고 갈비찜도 조금만 먹었어요. 송편도 네다섯 개 정도. 그런데 명절 밤부터 속이 너무 더부룩하고 가슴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어요.
할머니는 그날 밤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하셨어요.
새벽에 일어나니까 혈압이 180까지 올라가 있고 가슴이 조이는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웠어요. 119를 부를까 하다가 아침까지 참았는데 결국 아들이 저를 응급실로 데리고 왔어요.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혈압은 190까지 올라가 있었고 혈당은 300을 넘어섰어요. 심전도 검사에서도 이상 소견이 보였죠.
명절 음식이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어요. 조금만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김영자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어요.
가족들이 맛있게 해준 음식을 먹었을 뿐인데 제가 이렇게 아프니까 가족들도 다 놀라고 미안하고 속상해요.
할머니, 잘못하신 게 아니에요. 명절 음식의 위험성을 몰랐을 뿐이죠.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명절 상차림에서 빠지지 않는 게 바로 각종 전입니다. 동그랑땡, 동태전, 깻잎전, 호박전까지 종류도 참 다양하죠. 하지만 70대 어르신들의 몸에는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들고 위와 장의 운동 능력도 약해집니다.
기름기가 많은 전은 소화 시간이 길어서 속이 더부룩하고 쉬워요. 더 큰 문제는 반복 사용한 기름이에요. 전을 부치다 보면 한번 사용한 기름을 계속 쓰게 되는데 산패된 기름은 혈관 건강을 위협하는 주범이 됩니다. 특히 고지혈증이나 동맥경화가 있는 분들이 전을 많이 드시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고 혈액이 끈적해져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커져요.
하루 이틀 먹는 건 괜찮지 않나요?
실제로 명절 연휴가 끝나고 응급실을 찾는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소화불량, 급체, 가슴 통증으로 오십니다. 그만큼 기름진 음식이 즉각적인 부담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 저는 맛만 보는 정도가 안전합니다. 한두 개 정도만 드시고 대신 기름을 최소화한 구운 채소나 두부전으로 대체하세요. 나물이나 삶은 채소로 입맛을 달래는 것이 훨씬 현명해요. 명절 음식 중에서 어르신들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가 바로 갈비찜입니다. 부드럽게 졸인 소갈비에 달콤한 양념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죠. 하지만 갈비찜은 고령층에게 꼭 조심해야 할 음식이에요. 먼저 갈비 자체가 기름기가 많은 부위입니다. 여기에 양념을 하기 위해 간장, 설탕, 물엿을 넣기 때문에 염분과 당분이 동시에 과잉 섭취돼요. 고혈압 환자라면 염분이 혈압을 단숨에 올릴 수 있고 당뇨 환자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어요. 소갈비의 포화지방은 혈관을 막히게 하여 심혈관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갈비찜 한 접시만 먹어도 하루 권장 염분 섭취량의 절반을 훨씬 넘는 경우가 많아요. 갈비찜은 정말 소량만 맛보는 수준으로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대신 기름을 제거한 살코기 수육이나 생선구이로 단백질을 보충하면 좋아요. 간은 최대한 약하게 하고 채소를 듬뿍 곁들여 드세요. 추석을 대표하는 음식이자 누구나 즐겨 먹는 음식이 바로 송편입니다. 반달 모양의 자손이 번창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죠. 하지만 송편은 70대 어르신들에게 특히 조심해야 하는 음식이에요. 송편의 주재료는 찹쌀가루입니다. 찹쌀은 일반 쌀보다 점성이 강하고 소화가 느려서 위장에 부담을 줘요. 나이가 들면 위와 장의 소화 능력이 떨어지는데 찹쌀은 체기를 유발하고 더부룩함을 심화시킵니다. 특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소화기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송편 몇 개만 먹어도 속이 불편해질 수 있어요. 송편 속에 들어가는 소도 문제입니다. 깨, 꿀, 설탕을 넣은 소는 당분이 많아서 혈당을 빠르게 올려요. 당뇨 환자에게는 아주 위험한 요소가 됩니다. 게다가 송편은 보통 한두 개로 끝나지 않죠. 차례상에 올려진 송편을 나눠 먹다 보면 5개, 6개를 금방 먹어버리곤 해요. 송편의 쫄깃한 식감 때문에 치아가 약한 어르신들은 씹는 데 어려움이 있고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틀니가 빠지거나 잇몸이 상할 위험도 있어요.
송편은 상징적으로 한두 개만 맛보고 대신 당지수가 낮은 삶은 고구마나 단호박, 제철 과일을 즐기시는 것이 훨씬 안전해요. 추석 상차림에 빠질 수 없는 음식이 바로 한과입니다. 조청으로 반짝이는 강정, 기름에 튀긴 약과, 바삭한 유과까지. 겉으로는 가볍고 달달한 간식 같지만 사실 70대 어르신들에게는 조심해야 할 음식 1순위예요. 우선 한과는 대부분 기름에 튀기는 과정이 있습니다. 튀기면 바삭하고 고소한 맛은 살아나지만 기름은 결국 몸속에서 산화되어 혈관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 돼요. 게다가 조청이나 꿀, 설탕으로 코팅되기 때문에 당분이 지나치게 높아요. 실제로 약과 한 개에 들어있는 열량이 밥 한 공기와 맞먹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예요. 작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한두 개 드시면 사실상 밥 한 끼를 더 드신 셈이 됩니다. 치아 건강 문제도 있어요. 나이가 들면 치아가 약해지고 잇몸도 쉽게 손상되는데 끈적한 강정이나 딱딱한 유과를 씹다가 치아가 부러지거나 틀니가 손상되는 일이 실제로 흔해요. 한과의 달콤함은 순간적으로 기분을 좋게 하지만 혈당을 빠르게 올렸다가 급격히 떨어뜨리는 롤러코스터 현상을 만들어요. 특히 당뇨를 앓고 계신 어르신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혈당이 치솟으면 어지럼증, 두통, 피로감이 심해지고 이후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손떨림이나 극심한 피곤함을 느낄 수 있어요. 한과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정말 상징적으로 하나 정도만 맛보세요. 대신 삶은 밤이나 호두, 잣 같은 견과류 또는 구운 고구마 같은 자연식 간식으로 대체하시는 게 훨씬 안전해요. 명절에 가족들이 모이면 빠지지 않는 것이 술입니다. 막걸리, 소주, 전통주를 따라가며 이야기 나누는 게 명절의 즐거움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시죠. 하지만 70대 어르신들에게 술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건강의 직격탄이 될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 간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해독해야 하는데 노인의 간은 젊을 때보다 술을 훨씬 더 힘들게 처리해요. 결국 소량의 술도 간에 큰 부담을 주게 되고 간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거나 지방간, 간경화 같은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술은 혈관을 확장시켜 순간적으로 혈압을 떨어뜨렸다가 이후에는 반대로 혈압을 급격히 올립니다. 이 과정에서 어지럼증이나 쓰러짐이 발생할 수 있고 심한 경우 뇌출혈이나 심근경색 같은 응급 상황을 불러올 수 있어요. 명절마다 구급차에 실려가는 어르신들 중 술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70대 어르신 대부분은 고혈압약, 당뇨약, 심혈관약, 소화기약을 꾸준히 복용하십니다. 그런데 술은 이 약들의 효과를 방해하거나 부작용을 크게 키워요. 혈압약과 술을 함께 섭취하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쓰러질 수 있고 당뇨약과 술을 함께 마시면 혈당이 위험할 만큼 낮아져 의식을 잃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일부 약은 술과 함께 먹으면 간에 치명적인 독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술을 마시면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반응 속도가 느려지면서 넘어질 확률이 높아져요. 70대 어르신은 뼈가 약해져 있어서 작은 낙상에도 고관절 골절, 척추 골절이 쉽게 발생합니다. 한번 골절이 생기면 회복하는데 몇 개월이 걸리고 심하면 평생 거동이 불편해질 수 있어요. 가족들과 함께 분위기를 맞추고 싶으시다면 술잔 대신 따뜻한 대추차나 식혜 같은 전통 음료를 준비해서 함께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건강을 지키면서도 충분히 명절에 따뜻한 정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으신 김영자 할머니는 3일간 입원하신 후 퇴원하셨어요.
선생님, 정말 무서운 경험이었어요.
할머니가 퇴원 후 외래 진료 때 말씀하셨어요.
명절 음식이 이렇게 위험한 줄 진짜 몰랐어요. 앞으로는 절대 조심하겠습니다.
그 후 김영자 할머니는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이번 추석에는 미리 가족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저는 한 개만, 갈비찜은 고기 한 점만, 송편은 두 개만 먹겠다고요.
할머니는 대신 삶은 채소와 나물, 제철 과일을 충분히 드셨어요.
신기하게도 이렇게 먹으니까 명절 내내 속이 편하고 혈압도 안정적이더라고요.
명절이 끝나고 나서도 몸이 전혀 힘들지 않았어요. 더 놀라운 것은 가족들의 반응이었어요. 어머니가 응급실에 가신 후로 저희 가족 모두가 명절 음식을 다르게 보게 되었어요. 할머니의 며느리분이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전도 기름을 최소화해서 구워서 만들고 갈비찜도 기름을 제거하고 간을 약하게 해요. 한과도 시판 제품 대신 견과류로 대체했어요. 이제 구체적으로 건강한 명절 식단을 어떻게 구성할지 알려드릴게요. 명절 아침에는 가볍게 시작하세요. 나물과 두부, 생선구이 정도로 가볍게 드시고 흰 쌀밥보다는 잡곡밥을 드세요. 저는 한두 개만 맛보고 대신 구운 채소나 나물을 충분히 드세요. 갈비찜이나 고기는 손바닥 크기 한 점 정도만 드시고 채소를 2배 이상 곁들여 드세요. 송편은 2개 이내로 제한하시고 대신 과일을 드세요. 한과 대신 밤, 호두, 대추 같은 자연식을 드세요. 차는 결명자차나 보리차가 좋아요. 저녁은 더 가볍게 드세요. 죽이나 국수 같은 부드러운 음식이 좋아요. 명절 내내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 8잔 이상 드시는 것이 좋아요. 여러분, 명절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풍성한 음식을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이 건강하게 함께 모여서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것이에요. 김영자 할머니처럼 한순간의 과식이 응급실 신세를 지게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주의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전, 갈비찜, 송편, 한과, 술. 이 5가지만 조심하셔도 명절을 훨씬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대신 나물, 과일, 차로 즐기세요. 이것이 바로 건강한 명절의 비밀입니다.
가족들도 함께 협력해 주셔야 해요. 어르신들이 건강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대체 음식을 미리 준비해 두고 부담 없이 거절하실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세요. 명절은 음식이 아니라 사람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건강을 지키면서도 충분히 행복한 명절을 보낼 수 있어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명절을 앞두고 걱정하시는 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누어 주세요. 명절 음식으로 힘드셨던 경험이나 건강하게 명절을 보내는 비법이 있으시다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100세 시대, 현명한 선택으로 함께 만들어 갑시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